완벽한 주방 필수템, 실생활에서 유용한 활용 사례 대공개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최근에 발견한 실리쿡 마늘 칸칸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요즘 주방에서 마늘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 많죠? 이 제품은 특히 다진 마늘 보관에 특화된 아이템인데요. 15칸으로 나뉘어 있어 소분하기 정말 편리해요. 얇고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냉동고에서 공간 활용도 뛰어나고 필요할 때마다 한 칸씩 꺼내 쓰면 되니까 진짜 간편하더라고요. 밀폐력이 좋아서 냄새 걱정도 없고 심지어 세척도 쉬워서 관리가 정말 수월해요. 또 마늘뿐만 아니라 생강이나 양념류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주방 필수템으로 추천드려요. 진짜 이 마늘 칸칸이 왜 난리인지 알겠더라고요. 실리쿡 레일바스켓 일반형 대세트 A를 소개해드릴게요. 요즘 냉장고 정리에 고민 많으시죠? 이 제품은 계란을 한 판 통째로 보관할 수 있는 혁신적인 아이템이에요. 설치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설치 후에는 정말 편리해요. 서랍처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서 필요한 계란을 쓱 빼기만 하면 끝! 공간 활용도도 굉장히 뛰어나서 다른 음료나 양념류를 넣을 공간도 생기니까 좋더라고요. 냉장고 정리가 고민이라면 꼭 추천하고 싶어요. 진짜 이 레일바스켓 왜 인기인지 알겠더라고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 제품은 바로 몬스터클리어겔 다용도 초강력 실리콘 양면 테이프입니다. 이름 그대로 몬스터급 접착력을 자랑하는 이 테이프는 길이가 3m에 가로폭 30mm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해요. 일반 양면 테이프와는 차원이 다른 강력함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. 유리나 타일, 플라스틱에 잘 붙고 떼어낼 때 자국 없이 깔끔하게 떨어져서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특히 아이 장난감 거치대나 키친 타이머를 부착할 때 짱짱하게 고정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무거운 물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가벼운 소품 정리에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집안 정리할 때 최적의 선택이니 꼭 사용해보세요. 진짜 이 테이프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